복이 몰릴 때 반드시 바뀌는 집안의 징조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복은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기운이 바뀌고 복이 몰려들기 시작하면 집안 곳곳에서 조용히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사람은 복을 먼저 맞이할 수 있죠. 첫 번째, 집이 이상하게 밝아 보입니다. 조명을 바꾼 것도 아니고 가구 배치를 바꾼 것도 아닌데 햇빛이 더 잘 들어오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공간이 환해진 느낌이 듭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정체됐던 기운이 걷히고 맑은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정리하고 싶은 욕구가 자꾸 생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안 쓰는 물건이 눈에 거슬리고 서랍 안, 옷장 속 베란다 창고까지 손이 가게 됩니다. 이건 무의식이 공간을 정리하며 기운을 바꾸고 있다는 증거예요. 복은 늘 자리가 정돈된 곳으로 들어옵니다. 세 번째, 고장 났던 것이 자연스럽게 고쳐지거나 버려집니다. 그동안 그냥 두었던 고장 난 조명, 삐걱거리는 문, 망가진 전자제품이 유난히 눈에 밟히고 어느새 교체하거나 정리하게 됩니다. 이건 묶여있던 기운이 풀리고 새로운 흐름이 집 안으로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식물이 눈에 자꾸 들어옵니다. 마트 앞 화분, 길가의 나무, 꽃집 유리창. 이전엔 그냥 스쳐 지나가던 초록색이 요즘은 자꾸 눈에 머물죠. 심지어 식물을 키우고 싶다는 생각까지 든다면 자연의 기운이 당신을 통해 공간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복은 자연과 기운이 순환하는 집에 머뭅니다. 다섯 번째, 공간의 냄새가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은은한 나무향, 침향향, 혹은 낯설지만 기분 좋은 냄새가 문득 집안을 감쌉니다. 이는 집안의 기운이 정화되기 시작했다는 강한 신호입니다. 복은 향기처럼 맴돌며 천천히 자리 잡습니다. 여섯 번째, 잠이 깊어지고 아침이 편안해집니다. 예전보다 더 쉽게 잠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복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무의식이 먼저 정리됩니다. 잠이 바뀌는 건 기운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 없는 좋은 일이 잦아집니다. 우연히 연락이 닿은 사람이 귀인이 되거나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아 일이 술술 풀립니다. 복은 기운이 정리된 공간에 머물고 그 기운은 일상 속 작은 기적처럼 나타납니다. 복은 거창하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사는 공간 그 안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그 변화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이미 복은 당신 가까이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